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태영 작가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외국에서는 이미 매우 유명한 프로그램인 바로 LUMINAR4라는 소프트웨어 주요 기능과 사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이 프로그램의 굉장히 강력하고 인기가 좋은 기능인 바로 하늘 변경하는 기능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정말 생소한 프로그램이니만큼 간략하게 기능 안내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주요 기능은 바로 가장 기본적인 사진 보정의 툴이라고 볼 수 있는 여기 화이트 밸런스와 노출도를 변경할 수 있는 툴들입니다. 여러분들 기존의 포토샵이나 라이트룸에 익숙하신 분들이 LUMINAR4를 활용해서도 똑같이 익숙하게 활용을 할 수 있도록 기본적인 툴들도 당연히 LUMINAR4에서 이런 식으로 만질 수 있다는 점 먼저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포토샵과 라이트룸 기존 유저들이 이제 LUMINAR4라는 프로그램까지 추가로 활용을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라이트룸에서 이런 식으로 색감 보정이 다 끝난 사진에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고 Edit In에서 LUMINAR4로 눌러주시면 그대로 LUMINAR4에서 이렇게 사진이 띄워져서 마지막 마감을 LUMINAR4라는 프로그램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하늘 바꾸는 기능 먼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게 LUMINAR4를 지금 현재 가장 인기 많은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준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복잡한 사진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사진에 있는 하늘이 클릭 한 번으로 변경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좀 이따가 좀 더 구체적이고 간단하게 그리고 재미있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강력한 기능은 바로 인물 피부 보정인데요. 이거는 기존에 포토샵에서 여러분들이 매뉴얼로 일일이 처리를 해야 됐던 피부 부드럽게 깔끔하게 만드는 그런 기능과 눈매와 코, 그리고 입술, 얼굴 형태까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변형을 할 수 있는 기능이 LUMINAR4에서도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다루진 않겠지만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것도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댓글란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한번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주요한 기능은 바로 태양광선 기능인데요. 요것도 영상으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기존 사진 작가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빛의 선율을 담기 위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딱 타이밍 맞게 기다려야 했다면 이제는 LUMINAR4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합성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주요한 기능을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 바로 LUMINAR4라는 기능이고요. 이제는 이 기능들 가운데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기능인 바로 하늘 합성 기능에 대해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LUMINAR4 프로그램을 설치를 완료하게 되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아이콘이 뜹니다. 자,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자, 화면이 이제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면 왼쪽 상단에 플러스 아이콘을 눌러줄게요. 여기서 이미지 폴더 추가를 눌러줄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바탕화면에 있는 LUMINAR4라는 폴더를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여기 5장의 사진이 뜨죠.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사진을 통해서 루미날4의 주요 기능 중에 하나인 바로 하늘 변형 기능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여기 왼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사진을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자, 이런 메뉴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 있죠. 마우스 커서를 따라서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보정을 맨 처음에 할 사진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 인물 사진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오른쪽 상단에 편집 메뉴 있죠. 눌러볼게요. 편집 메뉴를 누르면 중간쯤에 메뉴가 4개가 뜹니다. 첫 번째 주요 도구 크리에이티브, 세로, 직업적인, 세로 직업적인 요거 아직 한글 배치가 완벽하지 않은 모습 볼 수가 있겠네요. 하지만 영어로 이제 여러분들이 쓰시고 싶으시면 영어로 이제 완벽하게 보시면 되고요. 크리에이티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크리에이티브 중에서도 인공지능 Sky Replacement라는 기능을 중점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를 누르게 되면 하늘 선택 기능 바로 뜨죠. 자, 이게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자, 여러분들 블루 스카이 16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기존 하늘에서 요런 식으로 떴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sky, Bright Blue Sky, 요런 식으로. 오, 이거 되게 이쁘다. 그죠? 자, 기존에 제가 찍은 사진 요것도 되게 이쁘긴 한데 Bright Blue Sky 이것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냥 막 랜덤으로 한번 눌러볼게요. 드라마틱 스카이 요런 것도 있고, 종류가 진짜 많아요. 그냥 깔게 되면 여러분들이 와, 하늘 진짜 많다 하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은하수 대박이죠. 이거 이런 거 어디에서 찍습니까 여러분? 이 LUMINAR4라는 프로그램을 쓰면 이제 여러분들이 새벽 4시에 껌껌하고 무서운 곳에 안 가서 이렇게 안 찍어도 됩니다. 그냥 이제 간단하게 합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하늘 기본 프리셋들을 이제 기본 제공을 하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요 하늘들 되게 많죠. 이거 사실 저는 하늘 패키지를 좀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설치를 하게 되면 저보다 좀 더 적은 양의 하늘을 가져가실 텐데, 자, 요거 제가 하늘을 좀 더 많게 만드는 방법, 그리고 하늘을 좀 더 직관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영상 말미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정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산타로사 선셋. 자, 요런 식으로 제가 선택한 하늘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그냥 멈추셔도 돼요. 충분히 아름다운 사진이죠. 기존 하늘에서 밋밋했다면 이제 하늘을 넣음으로써 굉장히 보기 힘든 그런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음이 드셨다면 그냥 바로 끝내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끝내면 태영 작가가 아니겠죠. 자, 첫 번째 호라이즌 블렌딩이라는 메뉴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호라이즌 블렌딩은 이제 기존의 사진이 갖고 있는 지평선과 새로운 하늘이 갖고 있는 지평선 간의 그런 섞임의 정도를 의미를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높이게 되면 이 선들이 갖고 있는 그 영역이 되게 흐릿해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수치를 최대한 낮춰서 이렇게 깔끔하게 쓰는 것을 좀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조명 장면이라는 중요한 메뉴인데요. 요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높이게 되면 제가 불러온 하늘이 갖고 있던 그 색감과 그 땅의 색감이 좀 더 섞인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떤 얘기냐면 이걸 수치를 높여 볼게요. 그러면 기존 하늘이 갖고 있던 요 보랏빛의 색감이 제 사진에도 먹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최대한 높인 모습입니다. 이거를 낮추게 되면 그냥 기존 제가 갖고 있던 사진의 색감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그래서 이거를 되게 잘 쓰시면 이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사진으로 거듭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사진은 이제 한 40 정도 주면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스카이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불러온 사진이 갖고 있는 그 질감의 정도를 여러분들이 수치로 변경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메뉴인데요. 그다지 중요한 메뉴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50% 정도 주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자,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고급 설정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틈새 닫기, 스카이 로컬 뭐 이런 것들은 무시해도 되고요. 하늘 뒤집기라는 메뉴는 한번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늘의 방향이 뒤집어지는 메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안 뒤집는 핀 그런 하늘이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고, 자, 그 다음으로 주요 기능 같은 경우는 하늘 온도인데요. 요거를 높이게 되면 따뜻한 색감이, 낮추게 되면 차가운 색감이 좀 더 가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의 화이트 밸런스 되겠습니다. 자, 이번 사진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높이는 게 자연스럽죠. 자, 요 정도 한번 높여 볼게요. 자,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봐주셔야 되는 게 바로 하늘 노출인데요. 말 그대로 하늘이 갖고 있는 그런 밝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낮추면 어두워지고요. 높이면 밝아지겠죠. 자, 저는 요 정도로 높여서 편집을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보정 전 굉장히 지루했던 사진이라면 보정 후에 진짜 와, 이런 하늘 어디서 찍었어? 와, 이거 작가님 여기 어디서 찍었어요? 이런 얘기가 절로 나오는 그런 사진이 루미날4에서 이제 클릭 한 번으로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 게 있어요. 제가 이 프로그램을 쓰면서 아, 이거 뭐야, 별로 안 좋잖아 라고 얘기를 했던 점이 있는데, 바로 하늘을 선택할 때 너무 많은 하늘들 가운데서 이 사진이 가장 잘 어울리는 하늘을 고르기가 힘든 거예요. 왜냐면 미리 보기가 없어요. 이거를 일일이 다 클릭을 해서 이런 식으로 봐야만 됩니다. 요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지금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맨 처음에 문서에 들어가세요. 여기에서 Sky Texture 이라는 게 있는데, 바로 윈도우 들어가서 Program Files, Skylum, Luminar 4, Profiles, 그 다음에 Sky Texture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Luminar 4가 갖고 있는 하늘의 목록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사진으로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방법을 쓰냐면, 자, 기존 사진 요렇죠. 약간 파란 색감이 돌면서 보랏빛도 살짝 감도는 그런 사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사진에 가장 잘 어울릴 법한 사진을 미리 이런 식으로 봐둡니다. 자, 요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제가 요 산타로사 요 보랏빛이잖아. 그래서 기존 사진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요런 결정을 내리는 거죠. 그래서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Goddamn, what the fuck are we doing? We always try and talk, but we never pursue it.
산타로사.
'Cause we just so, so emotional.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미리 보기를
Making the great tunes, making the great music, making
하늘의 예시가 들어가 있는 폴더에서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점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제가 들었던 두 번째 의문점. 아, 근데 이 하늘들 다 쓰게 되면 이제 뭐 써? 이런 생각 진짜 드시겠죠?
자, 여기 제공하는 하늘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어요. 여기 루미날 홈페이지 들어가게 되면 마켓플레이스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서 sky라는 메뉴를 들어가게 되면 하늘을 팔아요. 근데 가격 한번 보세요, 여러분. 25불. 여기 패키지를 사게 되면 한 하늘이 10개 정도가 들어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하늘 10개 사진에 25불 가격이 싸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돈 주고 솔직히 하늘 사진 사기에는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무료로 하늘 패키지들을 얻을 수 있는 창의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직접 하늘 이쁠 때 사진 촬영을 하고 그 하늘을 보정을 하고 제가 아까 알려드렸던 요 폴더에 넣어두시면 루미날4에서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제가 더휴리라는 이름으로 하늘을 넣어놨어요. 요거를 직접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휴리, 더휴리, 더휴리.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있죠. 더휴리 1, 2, 3. 이거는 제가 직접 찍은 하늘입니다. 자, 더휴리 넘버 1이죠. 넘버 2. 굉장히 이쁘죠, 여러분. 이거 제가 다 색감 보정을 해서 넣어놓은 하늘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폴더에 이렇게 넣어놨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죠. 도요리 1, 2, 3. 그냥 뭐 다른 방법 필요 없어요. 그냥 가로 사진으로 이렇게 찍으시고 보정을 하시고 이 폴더에 놓고 난 다음에 재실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하늘 preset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먹혀요. 조명 장면 눌러볼게요. 색깔 먹히죠? 확인했죠? Sky Global도 질감도 높아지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늘 뒤집기 한번 눌러볼게요. 하늘도 뒤집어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늘 패키지를 굳이 돈 들여서 구매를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이런 기능이 바로 루미날4에서 제공하는 굉장히 강력한 기능, 하늘 변형 기능 되겠습니다.
Man, I'll never do that. Staying true to myself and the gentleman's back.
자, 그러면 제가 기존에 갖고 왔던 사진 4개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보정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CCC Colorful Sunrise number 5 여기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시간이 약간 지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루미날4에서 제공하는 하늘이 뜨게 되는 거죠. 자, 조명 장면은 약간 높여주고 horizon blending 같은 경우는 저는 최대한 낮춰줍니다. 자, 그 다음에 하늘 뒤집기를 한번 써볼게요. 저는 뒤집은 하늘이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하늘의 온도는 저는 좀 낮춰줌으로써 여기는 파란색, 여기는 노란색, 그러니까 색감 대비를 줌으로써 이 사진에 대한 주목성을 좀 높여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날의 하늘 노출 같은 경우에도 좀 더 어두운 사진보다는 좀 더 밝은 게 긍정적인 그런 감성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끝나도 충분히 이쁜 사진이 되겠지만 제가 추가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기능이 있어요. 바로 태양광선이라는 또 다른 루미날4가 제공하는 굉장히 강력한 기능인데요. 요거는 이런 식으로 중심점을 한번 배치를 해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메뉴를 이제 최대한 열어놓고 제가 한번 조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을 늘려주면 이 광선이 이제 생기기 시작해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만지는 것은 태양광의 따뜻함인데요. 요거는 바로 색감입니다. 자, 왼쪽으로 가게 되면 차가운 색감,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따뜻한 색감으로 태양광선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태양 온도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 중심점이 바로 태양이죠. 태양이 지금 여기 중심점 배치 아이콘 때문에 가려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게 바로 태양의 색감이거든요. 이걸 오른쪽으로 옮기게 되면 이제 또 노랗게 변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태양광선이랑 그냥 맞춰줘요. 자, 이런 식으로 바꾼 다음에 여기 기존 태양 광선이 이렇게 와 있던 자리에 배치를 하고 한번 보정을 끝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태양광선까지 추가를 한 사진의 모습을 보시게 되었습니다. 이걸 끈 모습, 이게 없는 거죠? 넣은 모습. 굉장히 이쁘죠, 여러분? 이 태양광선 이제 이거 하나 만들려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각도로 조절을 하면서 찍어야 됐다면 이제 LUMINAR4 태양광선 기능을 활용을 하시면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아름다운 사진으로 꾸밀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돔4라는 하늘을 활용을 했었네요. 자, 돔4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one click으로 바로 하늘이 바뀌고 horizon blending 같은 경우는 최대한 낮춰버리고 조명 장면을 최대한 높여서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좀 더 높여야 돼요. 왜냐하면 기존의 사진이 파란색의 배경이었는데 제가 놓고 싶은 사진의 배경이 이제 바로 보랏빛을 띠고 있기 때문에 조명 장면을 높여서 이 둘 사이에 그런 어색함을 최대한 낮춰 주었습니다. 자, 하늘 뒤집기 한번 써보고 어울리면 안 어울리네요. 그래서 요 각도로 제가 그대로 쓰고요. 하늘의 온도는 좀 더 따뜻하게 놓을 느낌으로 하늘의 노출도는 좀 낮춰서 이렇게 보정이 끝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진짜 1분도 안 걸려요, 여러분. 밋밋한 하늘 사진에서 굉장히 다이나믹한 하늘 사진을 이제 1분도 안 되는 시간에 이렇게 보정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사진은 이 사진 이 자체로도 굉장히 이쁜 사진이긴 한데 여기에서 정말 와, 이 사진은 신비롭다 라는 그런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이거네요.
자, 여러분 어때요? 은하수가 있고 별똥별이 있고 반짝이는 별들이 이렇게 하늘을 수놓고 있습니다. 굉장히 동화 같고 현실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이런 사진을 이제 루미날4라는 프로그램을 활용을 해서 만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조명 장변을 좀 높여주고 그 다음에 하늘의 온도는 기존 색감도 괜찮지만 약간 높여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끝낸 루미날4를 활용한 그런 사진 되겠습니다. 되게 이쁘죠? 저 이 사진 진짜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시면 인기가 굉장히 많은 사진 중에 하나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루미날4를 활용을 해서 여러가지 사진들을 보정을 해봤고요. 자, 그럼 이 프로그램 어떻게 구매를 하나요? 자, 지금 태영작가 채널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구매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활용을 하시게 되면 좀 더 할인된 가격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링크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Buy Now라는 아이콘을 클릭을 한번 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세 가지 패키지가 이렇게 뜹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에 혹은 패키지의 아이템들을 구매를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중간에 있는 하늘 사진이 들어가 있는 패키지를 추천을 드리고요. Buy Now를 클릭을 하게 되면 결제창이 뜨는데요. 자, 여기에서 끝난 게 아니에요. 바로 Enter Promotional Code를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 쿠폰 코드가 있죠. 여기에서 TAE를 apply 하게 되면 여러분들 10불이 이렇게 할인이 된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뭐 제가 제공해드리는 할인 링크로 굳이 할인을 받지 않고 원래 가격으로 그냥 구매를 하셔도 되겠지만, 뭐 이왕 하시는 거 여러분들 좀 더 저렴하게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도비 프로그램 라이트룸이랑 포토샵 같은 경우에는 월 정액제인데 반해 지금 LUMINAR4 같은 경우에는 한번 구매를 하시면 평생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라이센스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언제 월 정액제로 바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월 정액제로 바뀌기 전에 우리가 평생 쓸 수 있는 라이센스를 지금 구매를 하시는 게 좀 더 저렴한 가격에 평생 쓰게 되는 그런 방법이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이렇게 구매하는 방법도 알려드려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제가 LUMINAR4를 활용한 하늘 합성을 주요 기능으로 한번 알려드려 보았고요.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혹은 LUMINAR4를 활용한 인물 보정 기능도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또 다른 영상으로 태영작가 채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